구 번 문제, 어, 사인 함수의 그래프에 관한 문제죠. 사인의 그래프. 우선은 사인 함수의 이제 기본적인 형태를 먼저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여기 잘 나와 있고 그려가면서 보겠습니다. 사인 함수는 주기가 이 파이예요. 이 파이. 그리고 최대값은 일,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 주기가 이 파이인데 어, 쌤이 지금 그리는 것처럼 이렇게 네 칸으로 구분해서 그리는 게 좋습니다. 여기가 이 파이고 원점에서 출발해서 올라가고 내려오고 내려가고 올라가는, 여기는 파이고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가 됩니다. 이게 지금 반복합니다. 쌤이 이걸 네 개로 나눠서 그린 이유는 똑같은 조각이 똑같은 게, 어, 좌우 위아래만 바뀌어서 나오게 돼요. 그래서 요게 지금 그린 게 y는 sin x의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이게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요 자리에 어떤 값이 들어가든 최대는 일이고 최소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게 된다. 음, 요걸 벗어나지 않습니다. 위아래로는. 그런데 여기에 예를 들어서 삼이나 이런 게 곱해지면 위로 삼까지 밑으로 마이너스 삼까지 이제 변화가 생기는 거죠. 그리고 뒤에 더하기 빼기 이런 것들은 평행이동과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뭐 그에 따라 조금씩 바꿔주면 되고, 이제 중요한 게, 어, y는 sin 이엑스 같은 것들을 좀 생각해 봐야 돼요. 여기 이제 주, x 앞에 어떤 숫자가 실수가 곱해지면 주기와 관계가 있는데, 어, 사인 함수의 주기는 금방 얘기했지만 이 파이이기 때문에, 이 파이이기 때문에, 어, 요 사인 얼마 하는 요 자리가 영부터 이 파이까지 바뀌는 동안 그림이 쭉 나오게 돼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엑스라고 돼 있지만 여기가 영부터 이 파이까지 바뀌는 동안 그림이 쭉 나오게 돼요. 어, 그런데 좀 더 단순히 말하면 요 자리가 이 파이가 되는 순간 그림이 한번 딱 끝이 난다 이거지. 이 파이가 되는 순간. 그래서 이엑스, 지금 같으면 이엑스가 이 파이가 되는 순간, 즉 x가 파이가 되는 순간 그림이 딱 끝난다 이거지, 한번. 음. 그럼 이걸 그리면 어떻게 되냐? 기본적인 형태는 똑같습니다. 최대값 일, 최소값 마이너스 일이고 네 칸인데 그림이 어, 올라가고 내려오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해서 끝나는데 그 자리가 어디냐 하면 sin 이엑스 같은 경우는 x가 파이일 때다 이거지. 파이일 때. 이해가 되나요? 요 sin 얼마 하는 부분이 이 파이가 되면 그런 x를 찾으면 거, 거기가 바로 주기라는 얘기입니다. 자, 문제를 살펴보자. 구 번 문제. 어, 함수 y는 삼 sin 이엑스의 주기와 치역을 구하시오. 우선은 삼은 천천히 생각하고 sin 이엑스, y는 sin 이엑스 금방 얘기했지만 한번 다시 살펴보면 여자, 여기가, 이 자리가 영부터 이 파이까지, 이 파이까지 바뀌는 동안 여기가 그림이 한번 쭉 나오게 된다.
그림이 한번 쭉 나오게 된다. 아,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결과적으로 요 자리가 이 파이가 되는 순간 그림이 한번 완성이 된다. 이엑스가 이 파이가 되는 순간. 그래서 x는 파이가 될 때다. 여기가 파이입니다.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어, 가게 되고, 어, 평상시 같으면은 여기 일이면은 최대값 일, 최소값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만 지금은 앞에 삼이 곱해져 있으니까 최대값이 얘가 일이 나올 때 여기 세 배에서 삼이 나오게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삼이 나오게 된다. 따라서 이제 주기가, 주기가 파이고 치역은 최대 삼, 최소 마이너스 삼이니까 어, 마이너스 삼부터 치역이니까 y 값이죠. 삼까지 나오게 되고 치역하면 집합이기 때문에 이렇게 조건 제시법으로 이렇게 써줍니다. 이게 치역이다. 자, 그 다음에 십 번 문제도 마찬가지로 풀 수 있습니다. 우선은 사인 삼 엑스 요 부분, 주기와 관련된 부분을 먼저 해결하면 역시 삼 엑스 자리가 이 엑스, 이 파이가 되는 순간 그림이 한번 완성된다. 그래서 x가 삼분의 이 파이일 때 그림이 한번 딱 끝난다 이거지. 그러니까 주기는 삼분의 이 파이입니다. 다른 것들은 주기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 그래프를 대강 한번 그려보면, 음, 일단은 대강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다른 것이 바뀔 거기 때문에, 어, 이런 모양이고 여기가, 어, 삼분의 이 파이인 위치인데 앞에 이분의 일이 곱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일까지 올라갔던 게 이분의 일까지밖에 안 가. 밑에도 마이너스 일까지 내려가던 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까지만 내려갑니다. 위아래 폭이 지금 줄었죠. 그런데 뒤에 더하기 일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 그래프가 위로 일만큼 올라가게 돼요. 그래서 이분의 일이었던 데가 이분의 삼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었던 데가 이분의 일로 이제 그래프가 위로 일만큼 올라가게 된다. 이것이 일만큼 올라가요. 그러니까 치역은 y 값은 제일 작은 값이 이분의 일이 되고 제일 큰 값은 이분의 삼이 됩니다. 역시 조건 제시법으로 이렇게 집합으로 써줄 수 있겠다. 자, 이어서 나오는 게 이제 코사인의 그래프인데 거의 사인과 거의 같죠. 거의 같고 대부분 같고 뭐 이제 하나만 기억하면 되겠는데 주기는 이 파이고, 어, 시작하는 점이 달라요. 시작하는 점이 사인 같은 경우는, 어, 영에서 원점에서 출발해 가지고 올라갔다 이렇게 그림이 파도치는 형태가 나왔는데 코사인은 최대값 일에서부터 내려오면서 시작한다 이것이. 내려오면서 이제 다시 이런, 요런 모-, 요 모양이 반복이 되는 거죠. 나머지는 사인과 똑같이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십일 번은 이 함수의 주기와 치역을 구하시오. 여기 뒤에 있는 빼기 육분의 파이는 코사인 x가 있던 자리에 x가 있던 자리에 x 빼기 육분의 파이가 된 거니까 x축 방향으로 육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이에요. 그러니까 그림을 그냥 오른쪽으로 육분의 파이만큼 옮긴 거야. 주기에도 변화를 주지 않고 치역에도 변화를 주지 않습니다. y 값에도 변화를 안 준다. 그래서 주기는 그대로 코사인 x만 보고 x 앞에 일이네 그대로네 해서 이 파이라고 하면 되고, 좌우로만 오른쪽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위아래로는 얘는 지금 그 최대 최소값은 요 플러스 이를 빼고 보면 변화가 없, 없는 상태예요. 근데 플러스 이, 이가 붙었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일이었던 게 위로 두 칸 가서 일이 될 거고, 일이었던 게 위로 두 칸 가서 삼이 될 거라 이거지. 그래서 y 값은 일부터 삼까지 나오게 된다. 치역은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 번 문제. 어, 요 함수의 주기가 파이고, 자, 우선 이거부터 해결합시다. 주기가 파이고, 주기는 x 앞에 요 계수에 의해서 정해진다고 했어요. 문제에서 a는 양수라는 조건이 있고, 그래서 ax가 이 파이가 될 때, 사인 할 때도 얘기했죠. 요 자리가 이 파이가 되면 그림이 한번 완성된다 이거야. 어? 위에서 꼭대기부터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완성이 된다. 요 자리가 이 파이가 될 때. 그래서 어, x가, x가 a분의 이 파이가 될 때 완성이 되고, 이게 바로 주기가 되는데, 이게 파이라고 하니까 a는 이입니다. a는 이. 그리고 함수의 최대값이 일이다. 최대값 제일 위에가 일이다 하는 건데, 그러면 a 값과 상관없이 코사인 그래프는 음, 이런 모양, 모양 자체는 이런 모양입니다. 여기 뭐 이래가지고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최대, 최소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거기 일단 삼분의 일이 곱해져 있으니까 최대값 일이었던 게 여기 삼분의 일 되고, 최소값 마이너스 일이었던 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에요. 지금까지만 보면. 근데 b를 더했거든. 그러니까 삼분의 일이었던 게 삼분의 일 더하기 b로 최대값이, 최소값도 여기다가 b만큼 더해져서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최대값이 일이니까 어, 삼분의 일에서 b를 더한, 삼분의 일에서 b만큼 더해진 게 어, 일이 나와야 되고, b 값은 삼분의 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합을 물었으니까 이하고 삼분의 이에서 삼분의 팔이 답이 됩니다. 자, 이어서 나오는 거는 이제 탄젠트의 그래프인데, 탄젠트의 그래프. 어, 탄젠트도 그래프부터 좀 그려보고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음, 그려져 있는 걸 볼게요. 이거는 어, 탄젠트는 우선 주기가 파이예요. 파이. 그리고 점근선이 있어요. 점근선. 여기 원점, 여기가 파이, 여기 이 파이를 지나가면서 우선은 요쪽만, 요, 요 곡선만 보겠습니다. 주기가 마이너스 이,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 사이에서 원점 지나가면서 곡선 이렇게 무한, 무한히 증가하는, 무한히 이쪽으로 내려가는 요런 곡선이 나타나게 돼요. 나타나. 여기 닿지 않습니다. 점근선입니다. 주기가 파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 폭이 지금 파이 안에, 어, 곡선이 하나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탄젠트 함수를 줄 때는 보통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에서 이분의 파이 사이에 이렇게 범위를 주는데, 또는, 어, x가 이제, 어, 영부터, 영부터 파이까지 이렇게 범위를 주기도 해요. 영부터 파이까지. 물론 이분의 파이를 빼고 이제 얘기하는 건데, 그러면은 그래프가 여기서부터 올라가고 점근선 나오고 다시 올라오는 영부터 파이까지 주기를 주-, 그 범위를 준다면은 이렇게 된다고. 그래프 모양이 올라가고 점근선 올라오는 요런 모양으로 이제 그래프를 주기도 한다는 거지. 여기가 파이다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요, 여기 나오는, 음, 곡선들이, 곡선 이제 끝없이 반복됩니다. 곡선들이 y는 탄젠트 세타, 탄젠트 x의 그래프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면 되고, 음, 따라서 일단 주기는 파이, 그리고 치역은 뭐 모든 실수가 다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점근선이 나오는데 x는 이분의 파이, x는 이분의 삼 파이, 점근선이 계속 나오죠. x는 이분의 오 파이, x는 또 이쪽으로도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이 점근선들을 일반적으로 표현한 건 영과 파이, 이 파이, 삼 파이 이렇게 n파이 정수입니다. n은 정수. n파이를 기준으로 해서 이분의 파이만큼 오른쪽으로 영, n이 영이면 그냥 이분의 파이, 일이면 이분의 삼 파이, 영일 때는 오른쪽으로 여기, 파이면은 여기, 이분의 이 파이면 여기, 이런 식으로, 어, 점근선을 얘기할 수 있다 이거야. 어, 이런 것들 생각하면서 이제 문제를 보겠습니다. 십삼 번 y는 두 배의 탄젠트 이엑스의 주기와 점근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어, 탄젠트 앞에 지금 두 배가 되어 있는데 이 두 배는 탄젠트 값이 일 나오면 이 나오게 하고, 그러니까 위아래로 좀 늘리는 정도의 효과, 어, 영향이 있기 때문에 주기나 점근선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y는 탄젠트 이엑스로 보고 이 문제를 풀어도 되겠고, 음, 탄젠트는 기본적으로 주기가 파이라 그랬었죠. 파이다. 그래서 탄젠트, 어, 그래프는, 어, 자, 이렇게 올라가고 점근선 나오고 이렇게 나오는, 어, 이렇게 올라오면서 끝나는 요게 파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어, 탄젠트 x 같은 경우는 탄젠트 x 같으면 요 자리가 파이, x가 여기가 영부터 파이까지 바뀌면은 그림이 이렇게 다 나온다고 했어요. 근데 지금은, 어, 이엑스잖아. 이엑스. 요 자리가 이엑스 자리가 영부터 파이까지 바뀌면 이런 그림이 한 번 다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탄젠트 이엑스는 결과적으로 사인 코사인처럼 이엑스 자리가 파이가 될 때, 이엑스 자리가 파이가 될 때 이 한 주기의 그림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기는, 어, x가 이분의 파이일 때 이분의 파이가, 어, 주기다라고, 어, 얘기할 수 있고, 그렇다면 요건 지금 탄젠트 x의 그래프를 생각해 본 거고, 역시 일단 올라가고 점근선 나오고 올라오는데 요까지가, 어, 이분의 파이인 겁니다. 이분의 파이. 그러면 다시 또 올라가고 점근선 나오고 올라오고 까지 하면 또 이분의 파이가 또 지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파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애초에 그냥 y는 탄젠트 x 했을 때는 점근선이 영, 아까 위에서도 얘기했지만 영, 어, 파이, 이 파이 이래가지고 어, 기준으로 해서 이분의 파이만큼, 이분의 파이만큼, 이분의 파이만큼 어, 더해서 점근선들이 나왔거든. 근데 지금 어떤 상태냐면 어, 영과 이분의 파이, 파이, 그 다음 뭘까? 어, 어, 이분의 파이씩 주기가 나타나기 때문에 이분의 삼 파이 이런 것들 기준으로 해서 절반인 사분의 파이를 여기서 또 사분의 파이를 더해준, 사분의 파이를 더해줬을 때 점근선들이 나타난다는 거지. 다시 기준이 뭐냐면 영과 주기 영과 이분의 파이와 파이 이런 것들 기준으로 이분의 어, n파이에다가 n은 정수입니다. 에다가 사분의 파이를 더한 위치에 x는 얼마에서 점근선이 나오게 된다. 음? 애초에 탄젠트 같은 탄젠트 x 같을 때 아까 어떻게 얘기했냐면 영, 파이, 이 파이를 기준으로 해서 어, 이분의 파이만큼 더하면 점근선, 파이에서 이분의 파이만큼 더하면 점근선, 이 파이에서 이분의 파이만큼 더하면 점근선이었거든. 그래서 영, 파이, 이분의 파이, 삼 파이 이런 식으로 점근선이 n파이, n파이, n은 정수 기준으로 해서 이분의 파이만큼 더하면 나왔었는데 지금은 주기가 반으로 줄었기 때문에 반으로 줄었기 때문에 영과 이분의 파이, 파이에서 이제 x축과 아, 만나게 되고 x축과 만나게 되고 어, 그 가운데 있는 사분의 파이에서, 그러니까 요점 기준으로 사분의 파이만큼 더하면 이분의 파이에서 사분의 파이만큼 더하면 그때마다 점근선들이 나온다는 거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십사 번 문제. 탄젠트 이 함수의 주기가 이분의 파이고, 자, 그러면은 우선 여기서 주기부터 해결해 보면 더하기 b는 그 x축 방향의 평행이동을 하면서 지금 나타난 어, 상수이기 때문에 일단은 주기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평행이동은 주기와는 상관이 없으니까 탄젠트 에이엑스만 놓고 봤을 때 어, 주기가 이분의 파이여야 돼요. 그래서 어, 에이엑스가 파이가 되는 순간, 탄젠트니까 주기는 원래 파이죠. 여기가 파이가 되는 순간 한 주기가 나타나고, 따라서 x가 a분의 파이가 될 때 요 순간 요 값이 주기가 된다. 그게 지금 이분의 파이입니다. a는 양수했으니까 a는 그대로 이가 되고 이가 되고 그럼 이런 상황이면 금방 위에랑 똑같죠. 평행이동이 없었다면, 요것만 놓고 봤다면 그 점근선은 위에서처럼 그 이분의 n파이 더하기 사분의 파이로 나타나야 되는데 점근선이 지금 그냥 이분의 n파이다 라고 돼 있어요. n은 정수다 해가지고. 그러니까 뒤에 사분의 파이가 없죠. 그 말은 어, 이 그래프를 지금 아, 한번 그려놓고 또 봐야 될 것 같은데, 음, 점근선이 지금 이미 주기는 이분의 파이인 걸 알고 있어요. 그런데 어, 그대로 그리면은 어, 올라가고 평행이동이 없을 때 이까지 와서 여기가 이분의 파이 되는 건데, 또 올라가고 점근선 올라오고 여기는 파이 되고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와야 되는데, 점근선이 어, 여기 있던 애들이 이분의 n파이에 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분의 일 파이, 이분의 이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런 데서 점근선이 나온다는 거야. 점근선이 여기서 나와야 되고 여기서 나와야 되고, 그러니까 얘들이 지금 점근선만 놓고 본다면 이 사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이 된 거예요. 사분의 파이. 왼쪽으로 가도 사실 상관없죠. 왼쪽으로 가도. 그래서 어, 탄젠트 y는 탄젠트 지금 a가 이인 걸 알았으니까 이엑스인 상태에서 x 자리에 x 자리에 평행이동이 사분의 파이만큼 어, 됐으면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또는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만큼 됐으면 여기 플러스 사분의 파이가 x 대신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b는 지금 영과 파이 사이에 가기로 양수죠. 그래서 여기는 사분의 파이가 들어가면 되겠다. 그럼 결국 탄젠트 이엑스 더하기 이분의 파이로 어, 정리가 되고 b는 이분의 파이가 아, 됩니다. 지금 좁은 데서 쌤이 써가지고 좀 복잡하게 보이는데 좀 탄젠트이기 때문에 조금 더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문제에서는 에이비 곱을 물었고 그래서 답은 파이입니다.